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로보티즈가 오늘자에서 마이너스 7%까지 흔들기가 나오다 보니까 많이 의아하실 거예요. 그리고 외국인들의 물량이 매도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말이 되냐? 일단 툭 까놓고 말해보겠습니다. 말이 안 되죠. 이상하단 말이에요. 왜? 이날 15일자에 오후장에 갑자기 호재 터지면서 상한가봉 찍었어요. 무슨 호재 터졌어요? 오픈 AI랑 이제 공급을 하겠다. 협력 이슈가 떠졌단 말이에요. 근데 이 이슈가 단순히 상한가를 찍었는데 상한가가 풀렸어. 그리고 그 다음날의 시세가 올라갔냐? 그것도 아니다. 자, 근데 음봉으로 벌써 이게 시세가 끝난다? 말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의미가 이상하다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어제자 반등 고가라 해봤자 지금 4% 정도거든요. 근데 어제 물량은 외국인들이 겁나게 담았어요. 기관도 쌍끌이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왜 그러겠어요? 개인이 팔았으니까. 개인이 파니까 담는 거예요. 근데 개인이 사주니까 너네 사고 싶어? 아, 그러면 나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서 다시 살릴 거니까 네가 조금 물량도 받아내라. 이런 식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더 눌림이 나온다 하더라도 털리면 안 되고요. 눌림 구간은 지지가 81,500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래 하방 지지 라인이 74,000원이 더 단단하게 있기는 한데요. 여기까지 눌리면은 미친 듯이 매집이 바로 들어올 거고, 그렇지 않으면은 여기서 조금 더 여러분들이 버텨주는 시간을 81,500원에서 만들어 줄 겁니다. 지금 뭐 로봇 주식들이 한때 잠깐 튀고 또 잠잠했잖아요. 그래서 로봇주 이 섹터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것도 전혀 아니고요. 지금 시장에서 다른 애들이 관심 받아서 올라간다? 그것도 아닙니다. 자, 가격에 부담이 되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지금 가격을 눌리려고 하는 움직임이다 라고 볼 수가 있다라고 저는 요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 물량도 잘 들어와. 그리고 이상하잖아요. 상한가를 쳤는데 심지어 로봇 대장주 로보티즈가 상한가를 쳤는데 다음에 시세가 연결되지 못하고 눌린다? 근데 눌리는데 희한하게 추세는 안 무너뜨려. 그러더니 다시 호재 터뜨리면서 올라가. 근데 또 여기에서 상승 파동이 이어지냐? 또 눌린다. 자, 투자 경고를 계속해서 자주자주 받아줬단 말이에요. 그럼 얘네가 막 급등 시세를 만들었다가 푹 꺼지는 것보다는 여기에서 소강 상태를 겪으면서 우상향을 만들어내려고 하는 움직임인 겁니다. 지금 보면은 추세가 완벽한 우상향이잖아요. 지금 보면은 이게 시세가 그래도 좀 기술적으로 높은 시세다 보니까 이 지금 경사의 각도 보세요. 각도가 가파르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 횡보 기간을 거치고 가파르게 올라가는데 이 중간중간에 위아래 꼬리로 인해서 흔들기를 만들면서 올라가는 움직임이라는 거고, 결코 지금이 가격의 한계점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충분히 더 올라갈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눌림 수급들 통해 가지고 월봉상에서는 가파른 추세이지만 중간중간 숨고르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 흐름들을 단단하게 받쳐주는 거예요. 이런 것 없이 급등을 만들어냈으면은 오히려 투자 경고에서 오히려 가격에 대해서 너무 빠르게 오른 거에 대한 부담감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지금 시총이 1조가 넘어가요. 근데 시총이 1조가 넘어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가 지금 상한가봉이 터진다? 자, 그건 뭐예요? 아직 로보티즈에 대해서 기대감과 매수세가 살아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얘의 차례가 아직 안 온 것뿐입니다. 얘의 차례가 왔을 때 본격적으로 시세 막 터뜨릴 수 있고요. 더 추가적인 이슈 재료 필요 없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재료 가지고만으로도 지금 여기에서부터 10만 원 이상은 충분히 만들어내는 가격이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누구나 빨리 부자 되고 싶죠. 누구나도 빨리 부자 되고 싶은데 그 부자를 만들기 위해서 또 견뎌내는 만큼 수익을 또 주지 않습니까? 언제까지나 우리가 단기적으로 이슈 불었다고 해가지고 상한가 잡으려고 뛰어 올랐다가 눌려가지고 대응도 안 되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눌림이 있을 때도 믿음이 있으니까 오히려 비중을 더 담고 적금처럼 눌리면 또 담고 눌리면 또 담는 식으로 접근이 가능한 종목이 로보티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로보티즈가 그게 뭐가 그렇게 좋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다 정리를 한번 싹 해서 풀어드릴 거예요. 요 내용이 조금 길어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어차피 요런 저점에서 매수를 했다라고 한다면은 뭐가 됐든 내 계좌에는 계속 플러스가 찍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조금 든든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요 별표 타점에 있는 종목 하나 꼭 담아두시고 마음 편하게 대비하시라고 요거 말씀드리고 이어서 로보티즈에 대해서 얘가 가지고 있는 이 호재 사이즈가 얼마나인지 이거 총정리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정말 알찬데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시는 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안 눌러주신 분들 꼭 한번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제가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하기 때문에 감이 좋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전 사실 감이 좋다기보다 이 모든 거를 계산해서 수식화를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 확률 99.9%의 타점을 찾아낸 거고요. 여기에다가 제가 보는 수급, 재료, 그리고 시간 대비 환금성 이런 것들을 따져서 단기 매매나 이 스윙 매매로 지금까지 최소 60%부터 시작을 해서 300% 정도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거든요. 이게 사실 저한테 있어가지고 크게 어렵지가 않은 게 많은 종목이 뜨진 않지만 이게 장세 무관 이렇게 수익이 발생을 하거든요. 한 달에 한두 개 정도만 포착이 되는데 매수하고 나면 우상향이라서 이 중간에 올라타셔도 계속 수익이에요. 물론 미리 선점을 해서 조금이라도 더 저렴할 때 사면 수익이 배가 되고요. 그래서 우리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여왕별 타점 종목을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아래에 보이시는 번호 010-4407-6279번 이 번호로 여왕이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남겨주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눈으로, 이론으로만 보면 실전에서 못 써먹잖아요. 그래서 이 타점, 이 여왕별 타점들 어떻게 잡는 건지 실전 문자 대응 어떻게 하면 되는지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5월 27일자 요때 장전에 문자 발송 도와드린 우리기술 여왕별 타점 매수 기회를 주고 있다. 수급도 좋고 완전 후발주로 급등갑니다. 전일 종가 근처에서 매수 가능. 여기 buy 표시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영상 통해서도 여러분들께 이 우리기술 이렇게 5월 27일자에 제시드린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 자리가 바로 여기 전일 종가가 지금 2,400원대, 그러고 나서 우리는 장전에 먼저 수익 들어가고 나서 벌써 양봉으로 출발이 들어간 거죠. 그리고 영상 공개 이후에 28일자에서도 여러분들께 동시 눌림목 기회 주고 있으니까 펀더멘탈에 이상 없다. 매수 기회 2,300원의 평단 맞춰서 오히려 이 저점을 기회로 활용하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여기 양일간에 매수 타점이 들어갔었어요. 자, 이게 왜 이 자리가 주어지게 됐느냐. 자, 지금 보면은 앞에 조금만 당겨보면은 여기 우리 기술에 수급이 먼저 들어왔던 본캔들이 뜨죠. 자, 이 본캔들이 뜨고 나서 이 자리를 뚫어내는 수급과 함께 돌파 자리를 만들어낸 거예요. 돌파를 한 다음에 지금 여기서 눌림목 구간이 주어지니까 여기서 여왕별 타점 공략이 들어간 거고, 자, 그러고 나서 시간이 조금 횡보 이후에 바로 급등이 나온 겁니다. 자, 급등하면서 여기에서 한 번 더 숨고르기 들어가면서 자, 2차 파동에서 지금 3차 파동까지 이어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6월 11일자에서도 6월 11일 요 본캔들 다시 횡보 이후에 뚫어내려는 요 움직임에서도 마지막 기회다. 소액이라도 꼭 담아두셔라. 그래서 여기 매수 자리가 충분히 기회가 주어지고 나서 바로 어떻게 됐다? 슈팅이 나오면서 2,300원대 평단가 대비해가지고 124% 수익 구간 바로 어떻게 됐습니까? 약 한 달의 스윙 기간 동안에 100% 넘는 수익 구간이 주어졌다는 거죠.
자, 다음 종목도 비트맥스 5월 21일자에 여왕별 타점 확실한 초입자리다. 자, 올라도 2,500원 이하에서 매수 가능합니다. 맨 처음 제시드린 게, 자, 여기 첫 번째 buy 구간인 5월 21일자인데요. 5월 21일자에 여러분들께 시세 지지 확인하고 문자가 발송이 나갔고, 자, 그리고 나서 우리 여왕개미 주식TV 채널 통해서도 22일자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구간 얼마대? 가격이 종가상 2,500원 정도죠. 2,500원대에서도 매수 가능하다. 여왕별 타점 수급 터져주고 첫 번째 수급 들어가는 체크라인에서 돌파해주는 자리, 돌파 지지 자리가 눌림이 나오니까 여왕별 타점에서 제시가 바로 들어간 거고요. 그 이후에도 영상을 정말 많이 찍어드렸어요. 비트맥스 중간에 불타기도 가능하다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면서, 자, 6월 9일자에서도 이제 투자 경고가 빠르게 붙으면서 눌림목이 기회다. 3,900원에도 불타기, 신규 진입 모두 가능합니다. 자, 6월 11일자에 다시 한 번 더, 자, 이 박스를 다시 뚫어내려는 움직임. 자, 먼저 2차 파동, 여왕별 타점 뜨고 2차 파동, 그 다음에 또 별 뜬 다음에 지금 3차 파동 뜨는 흐름이잖아요. 자, 그래서 12 매입자금 많이 남았다. 아래꼬리 다 말아 올렸고 생각보다 빨리 급등 이어갈 움직임이 높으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도 얼른 서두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여기 보면은 셀의 표시가 있죠. 매도를 한 차례 진행을 했습니다. 7,100원 이상의 불타기한 물량. 자, 여기에서 불타기, 첫 진입 불타기 했으니까 그 절반 매도 수익 구간 챙겨놓자라고 말씀드리면서 7,100원 이상 충분히 가격대가 주어졌어서 직전 전고점 이상의 수익 구간 다 보시고 절반 매도만으로 190% 수익 축하 제시를 도와드렸죠. 자, 지금 이 패턴들을 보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요 자리 보면은 정확하게 동일한 자리에서 제시가 들어가서 2파와 3파를 안전하게 먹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최소 60%에서 300% 이상 수익이 지금 5월만 골라도 두 종목 다 100%에서 200% 가까운 수익 구간 주어진 거 확인하셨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다 수치화로서 나온 데이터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문자 한 통으로 이 여왕별 타점만 공략하셔서 한 달에 한두 종목 스윙으로 약 한 달 정도 보유를 해가지고 100% 한번 먹고 또 100% 한번 먹으면은 여러분들이 못해도 지난달 대비해가지고 시드가 2배, 여기서도 2배, 총 4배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 동안에 미친 듯이 거래세 져가면서 막 열심히 굴리는 것보다 제대로 된 타이밍에서 정확하게 불타기가 가능하거나 비중 더 전략적으로 실을 수 있으면은 시드가 더 많이 불려나게 되는 거고, 그런 것들을 실천으로 아까 전에 보여드린 문자 내용들처럼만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된다는 거예요. 실시간 장세와 제가 아까 보는 흐름들, 수급, 재료, 환금성 요거 모두 다 파악을 한 움직임으로 타점 공략뿐만 아니라 매도하는 자리까지 요걸 다 접목을 해가지고 알려드리기 때문에 확률이 99.9%까지 올릴 수가 있었다. 우리 구독자님들이시라면은 모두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 010-4407-6279번 여왕, 여왕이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 기회만 알아보고 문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그 기회를 스노우볼처럼 자산을 계속 불려드리는 역할을 하는 거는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제시드리는 종목들, 타점과 공략법들 계속 보시다 보면은 아, 요런 거 어떻게 잡는지 나도 할 수 있겠다. 비법도 가져가실 수 있거든요. 여왕 두 글자만 쓰셔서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자, 이 로보티즈에 대해서 사실상 이 강점 세 가지 정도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하는데요. 자, 먼저 첫 번째는 지금 이 휴머노이드 시장에서의 한국의 위상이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중요한 게 이제 미국과 중국 그리고 한국을 비교를 했었는데요. 꽤나 한국이 지금 2위 수준으로 잘 따라붙고 있는데 틈새 시장에 지금 공략이 잘 들어가고 있다. 그게 무엇이냐. 지금 액추에이터에 대한 기술력도 꽤나 2등을 견고하게 유지를 하고 있고 고강성 설계 기술력 역시도 따라붙고 있다라고 앞서서도 제가 잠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미국은 워낙에 얘네가 밀고 있는 게 고기능의 이 정밀 기술을 이야기를 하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저가의 대량 생산을 한다. 그런데 한국은 우리나라의 특이한 정밀도와 가격 경쟁력을 일부 챙겨가면서 틈새 시장을 선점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목을 받고 있는데 유독 주목을 받고 있는 기업 중에 이 로보티즈와 테솔로, 원익 로보틱스가 있습니다. 그런데 걔네는 지금 상장이 되어 있지 않고 로보티즈가 지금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큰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아갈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K휴머노이드도 연합을 하기로 했어요. 산학연이 다 협력체로. 그래서 1조를 또 추가적으로 투입을 해가지고 예산을 잡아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이와 관련된 힘을 조금 더 지금 가장 집중해서 포커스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관심을 가져주셔야 된다. 이게 2035년 정도가 되면은 보급수가 지금 한 1000대 수준인데 얼마 될 것 같으세요? 10,000대? 7만 대? 71만 7천 대입니다. 71만 7천 대로 늘어나요. 평균 가격은 떨어지고 요거는 보급률은 높아지는 거예요. 대중화가 되면서 당연히 시장 파이가 엄청나게 커지고 지금 초반에 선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뭘 가져갈 수 있다가 강점과 시장의 선점력을 가지고 갈 수가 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이냐. 얘는 지금 이미 뭐 휴머노이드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이 액추에이터 부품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게 휴머노이드에 들어가는 액추에이터가 포함이 되기도 하고요. 사실 이거에 대한 사업 방향이 굉장히 다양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얘는 지금 뭐 요런 직접적으로 미래지향적인 physical AI 뭐 이런 것도 MOU를 체결을 했겠지만 원래 이 방산 그리고 로봇 당연히 들어가고 드론, 산업용 요런 것들 다 이게 포함이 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얘네 가지고 있는 가장 메인이 되는 AI 워커 요거를 지금 3분기부터 본격 판매가 들어가고 선주문이 40대인데 연말까지 올해 100대, 내년에 200대로 판매 목표를 잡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장 현실화가 되고 대형주의 그 특징을 가지고 갈 수가 있다. 그래서 지금 얘가 거래를 트고 있는 게 중국의 유니트리에도 지금 부품을 공급을 하고 핵심 부품사로 지금 급부상을 받고 있어요. 그리고 얘가 지금 또 하고 있는 게 구글의 알로아 프로젝트의 액추에이터를 공급을 했고요. 그리고 테슬라에도 납품 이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게 또 추가적으로 엮여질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뭐 테슬라뿐만 아니라 레인보우 로보틱스, 뭐 보스턴 다이내믹스까지도 이게 연결이 될 수 있는 회사 바운더리가 넓어질 수가 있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자, 이 마지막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급부상을 받았었던 이 LG 로봇에 대한 테마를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 LG 로봇과 관련된 호재들이 연결이 되면서 테마주들이 일부 형성이 되면서 급등을 해줬던 모습을 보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LG전자가 2대 주주이기도 하고 당연히 납품도 가져갔고, 그리고 이제 로봇에 대해서 시세를 좀 밀어주게 되면서 사실 백날 제품 잘 만들어도 이제 판매를 할 데가 없으면은 그것도 막혀버리게 되는데 지금은 이런 흐름 없이 다 뚫리게 되고 지금 LG 자체도 굉장히 이 협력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가장 최근에 이 엔비디아 실적이 미쳐버렸던 엔비디아 주가도 고공상승이거든요. 요 엔비디아의 휴머노이드의 눈에 들어가는 그거를 LG 이노텍이 만든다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카메라 모듈 부분에서도 확장의 이슈가 들어가게 되고 LG CNS는 6조 가치의 미국 휴머노이드 AI 기업이랑 손을 잡았어요. 근데 로보티즈는 LG전자, 요 LG그룹들이랑 직접적인 지분 연결도 있고 협력도 들어가고 납품도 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큰 수혜를 받아가고 사실 주가로서의 영향력도 그렇고 얘가 지금 가지고 있는 강점들만 봐도 가장 메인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급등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는 삼성 로봇으로 인해 가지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시세를 잘 만들어줬다라고 한다면, 자, 올해 시세탄이 먼저 수급이 크게 터져줬던 게 LG의 로봇이다. 그 중에서도 이 로보티즈의 역할을 많이 보여내주고 있다. 그래서 요렇게 세 가지의 모멘텀. 근데 사실 중요한 요런 핵심 포인트들이 지금 너무나도 많아요. 그래서 이 키워드들만 보더라도 로보티즈는 우상향을 계속 만들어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중간에 조정이 나오거나 멘탈이 흔들릴 때마다 얘가 가지고 있는 강점, 사실 앞으로의 추가적인 성장의 파급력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그냥 이게 경고가 자꾸 붙기 때문에 그러면 시세를 빠르게 날려보낼 수가 없으니까 이게 가격을 크게 밀리지는 못하겠고, 그래서 기간 조정의 형태로 보여주고 있는 거지, 기간 조정이 어느 일정 수준이 되고 나면은 그때부터는 급등을 뽑아내는 데 있어가지고 시세를 빨리 뽑아내도 그 무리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조심조심 조심조심 기간 조정을 하면서 물량을 담고 유지를 하고 가격을 버텨내고 있는 거다. 아시겠죠? 꾸준히 로보티즈 잡아드리고 있는 여왕개미 주식TV 채널 잊지 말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셨다가 시세 흐름들 변화되는 거, 중요한 모멘텀들, 또 터져나오는 이슈들 다 해석을 해가지고 가장 먼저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요거를 문자로서 가격적인 대응까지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4407-6279번 로보티즈 요렇게 종목명 네 글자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요렇게 바닥에서 여왕별 타점 요 자리 말씀드렸잖아요. 요때부터 잘 끌고 오시는 분도 계신데, 자, 지금의 자리에서 로보티즈를 내가 접근이 들어가고자 하시는 분들 종목명, 근데 요런 여왕별 타점이면은 나는 좋다. 그냥 바닥에서 잡아서 그냥 쭉 우상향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애들, 잘 몇 개는 없지만 확실한 승률을 볼 수 있는 애들, 그런 거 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앞서서 설명을 자세하게 또 드려놨습니다. 영상 조금만 앞으로 당기셔가지고 보면은요, 요 내용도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혹시나 놓치셨던 분들 앞에 조금만 당겨서 체크를 해봐 주시면 돼요. 네, 잠시만요. 연락을 기다립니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골라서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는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그리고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여왕개미 주식TV 채널 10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요, 010-4407-6279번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